제롬 왔어.
어?
제롬 왔다고.
오케이.
Doors open.
<laughs>
Hi.
What's up, Dad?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오래간만이에요.
네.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hug 한번 해드릴게요. Hug 한번 해드릴게요.
고생 많았지.
What's up?
Hey, boy.
Hey, boy. <laughs> What's up, Hongsi? You gonna give me some dap? Dad.
안녕, 안녕, 안녕.
Oh, 엄마, hi.
어?
안녕하세요.
와,
<laughs> 무슨 꽃
어때?
아이고.
좋아하시는지 몰라서 그냥.
어? <laughs> 나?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어, 반가워. 어, 잘 지냈어?
네, 거의 1년 만에 뵙네.
어, 바쁘다. 고생한다, 너희들.
아,
나는 왜 hug 안 줘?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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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어.
아, 엄마, 이것도.
이것도 뭡니까?
마늘 좋아하신다 그래서 그냥.
그래서 베니타 준비했어요. 흑마늘.
아, 이거 또 이거 그냥.
아예 아니에요. 빈손으로 오는 건 아니죠.
아이고, 살 많이 빠졌는데, 너?
아, 그래요?
어, 살 많이 빠졌어. 어떡하나?
살, 우리,
아, 저희 어제 건강검진에서 많이 빠진
어, 가만있어 봐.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는 왜?
꽃을, 어?
왜 나?
실례 좀 할게요.
어, 그래, 그래. 실례, 어, 실례. 괜찮아. 많이 해. 실례 많이 해.
집 많이 변했다. 아닌가?
벌써 맛있는 냄새가.
냄새 좋다. 냄새 좋다.
아, 아니, 이거 꼭, 꼭 고마워.
에이, 아니에요.
어?
그래도 처음 방문하는데. <laughs>
아이, 뭐, 아이고, 이쁜 짓 하네. 아이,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어? 근데 살이 너무 많이 빠졌다. 그때 볼 때보다도. 아, 어쨌든 반가워. 그때 이렇게 와가지고 또 힘들게.
이렇게 바쁘신데 또 이렇게 힘들게.
아니, 힘들게. 내가 힘든 것보다도 너가 저거 뭐야, 일하는 사람들이 이게 힘들게 이거.
아니에요. 저희는 뭐. <laughs>
아이, 그랬다. 그냥 하는 것도 없이. 나 솜씨도 없어. 솜씨도 없고 이게 놀 줄도 모르고.
근데 저희 지금 너무 배고파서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어, 그래? 아.
잘 있었니?
Doing all right? What about you?
응. Good.
Good?
바빴어?
바빴어. 건강검진했어.
어딨어?
내시경은 대장 다 가서 좀 많이.
다? 그 카피 받았어?
아직 안 받았어. 그거 받아야 되나?
카피 받아가지고 그걸 보관하고 있어.
그러니까.
다음번에 할 때 그걸 한번 대조해봐. 변환이 있는가 없는가.
오케이.
그렇게 해야지.
Weather's pretty nice.
난 매년에 한 번 사잖아.
What?
게임 good?
Good?
좋아?
What about your cholesterol?
Cholesterol? Good.
Are you sure?
Yeah.
Blood pressure and everything's good?
I have no problem with blood pressure.
당뇨는?
당뇨 없어. 당뇨도 없고. Everything's good.
아, 배고파.
이거는 먹는 준비해?
네.
다 된 것 같은데?
다들 앉아.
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와, 왜 이렇게 많이 해놨어?
그러니까 초대해 주셔서 너무
너무 많은데? <gasps> 와, 갈비 맛있겠다. 갈비찜.
김치찌개 냄새 완 장난 아니야. 그 결혼식 뷔페 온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맛이.
<laughs> 먹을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너무 이거 엄마 그냥 찌개랑 갈비랑 밥 이렇게 하면
응?
이렇게 진짜 이거 하나만 있어도.
된다고 얘기했는데 너무 많아.
그래도 좀 푸짐하게 있으면 좋지.
찌개.
찌개. 이거 너 오이 소백이 좋아하잖아.
응.
그래서 엄마가 이거 만들어서 사 먹어봐. 이거 가져가서 조금만 먹어봐.
Thank you.
누구한테 이거
저도 오이 소백이 되게 좋아해요.
오이 소백이? 제가 오이 소백이를 좋아해.
저희 엄마가 자주 해주시는데 오이를 너무 좋아해서 제가.
시금치 나물 조금 줄까?
네, 조금만.
이런 거 좋아하나?
저 다 잘
이거 접시는 왜 있는 거야, 이거는?
그 사이드 접시야.
됐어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접시 다 들어.
많이 먹어요.
네.
쟤가 뭐?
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갈비.
어.
엄마 솜씨 옛날 솜씨 똑같아.
<laughs>
더 있어?
있어, 있어.
응.
오이 맛있어요.
집에 나눠도
너무 맛있어요, 갈비.
정말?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게 더 맛있잖아. 응? <laughs> 엄마, 어머, 바쁘시니까 건강하시고, 아버님도, 부모님도 다 건강하시고, 하여튼 저기 뭐 부모님 어떻게 저기 두 사람 이렇게 만나는 거 어떻게 생각하고 계셔?
저희 엄마도 요즘에 일하셔서 음식 잘 안 하세요. 네. 엄마 아빠 다 건강. 제 부모님은요, 항상 뭐 이래라 저래라 잘 안 해요.
응. 부모님도?
그냥
그래도 걱정하시잖아, 여자니까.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항상 내 그냥 선택에 좀 존중해주고 믿어주셔서 그냥 내가 좋으면 됐다 이런 거.
음. 그게 난 궁금해.
네?
그게 궁금하다고.
아, 제 부모님이요?
응. 쟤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저기 뭐야, 쟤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저기 뭐야. 얘기하실 때 차 그거 보고, 그 노란색을 저거, 철 좀 들었으면 좋겠다.
응?
들었어?
뭐래?
철 좀 들었으면 좋겠다. 철은 아직 안 들었나?
철 들었어.
근데 성격이 밝아서
골프는 같이 다녀왔어? 골프.
여기 한 번 갔어요, 저희 아빠랑.
아버님이랑.
오.
이제 베니타 아버님이랑 갈 때 긴장해갖고 <laughs> 그때 처음으로 코스 나갔는데 베니타 아빠랑 동생이 잘 쳐.
누가? 동생 잘 쳐?
응, 동생이 잘 쳐. 주말 되면 자주.
매주 가세요.
아, 디즈니랜드에 한번 놀러 갔잖아.
맞아요, 그때.
캐티가 뭐라는 줄 알아? 엄마, 좋아. 괜찮아.
베니타? 베니타?
응.
합격이에요? <laughs>
합격이야. 캐티한테 합격이야.
아, 그래요?
응. 그리고 자네한테도 합격인 것 같아. 자니 더 좋아한대.
형은 좋아해. 형이 계속 자기야라고 불러.
저한테 계속 자기야 이래요.
응, 자니
형이 맨날 뒤에 가서 자기야 잘 잤어? 이래. <laughs> 목소리 똑같으니까 난지 알아.
나는 가서 그랬거든. 야, 너희들 저기 영은이하고 캐티하고 너하고 중에서 그래도 나하고 좀 잘 통할 것 같아. <laughs> 아니, 편안하게 해줘. 나를 편안하게 해줘. 그런 성격인 것 같아. 근데 이런 얘기 안 해야 되는데 지금 하는 거야. 어? 하여튼 네 만나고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 응. 좀 차분해지는 것 같아. 그건 못 느껴? 처음하고 지금하고?
많이 느끼죠.
지금 이 나이에 뭐 엄마가 결혼을 해라 뭐 말아라 뭐 이런 소리도 할 수도 없고, 응? 둘이 뭐 만나서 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다니는데 진짜 뭐 그냥
응.
많이 물어보죠, 주변에서.
자기가 응. 어떻게 한다 근데 아니 나이들이 있으니까 지네들 알아서 하겠지. 나는 그렇게 지금 얘기하지. 나.
그건 둘이서 결정한 거야.
그러니까 그냥 재밌게 건강하게 좀 그냥 서로 좀 이해를 해하면서 그렇게 이제 나이가 있잖아, 그치? 지금 또 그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저 다 좋아요. 잘.
우리 엄마 아빠 똑같아. 8살 차이. 우리 8살 차이야.
그래.
근데 오빠 젊어 보여서 <laughs> 그렇게 안 보이죠?
우리 아빠 어렸을 때도
여기도 젊어. 그렇게 안 보이지.
항상 오빠한테 여기도 뭐가 뭐야? 오빠한테. 여기도가. 어? 여기도가 뭐야?
허허. 허허. 그만하시오.
한 대 맞겠다, 오빠. 그만해야 돼.
아, 배불러.
너무 잘 먹었어요. 아니, 딸기 좀 드셔보세요.
어, 그래.
응? 딸기 맛있지?
응.
딸기 이거 fresh한 건데 지금 사가지고 저기 만들.
음.
하나 드세요.
Thank you. 고마워.
우리 오늘 그 뭐 촬영했거든요? 사진 좀 보여드릴게요.
아, 그 사진. 사진.
무슨.
그냥 화보처럼 커플 화보 찍었어, 몇 개. 사진 보여줘.
드리려고 사진 몇 개.
가져왔어?
응. 웨딩 한복하고 캐주얼 이렇게 세 가지.
Oh my God. 결혼식 한 것 같네?
<laughs> 그러니까
그냥 몰래 결혼했어, 우리.
오.
부모님한테 다 얘기 안 하고 그냥 우리끼리 결혼했어.
이거 저희 커플티.
음.
좋다.
또 뭐 준비한 거 있어? 잠깐만. 선물 있어.
선물 준비했어요, 저희가.
박스.
어머님이 여시는 게 나을 것 같아.
Surprise box.
이거 뭐 만들었지?
박스인데 뚜껑 또 뒤로 앉아. 또 뒤로 앉아. 박스.
기대된다.
기대?
응, 기대된다. 뭘로 했을까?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엄마 아빠가 보러 가잖아, 내일.
응.
뭐 준비해. 이거 뭐지? 엄마한테 좀 주게.
프라이스.
서프라이즈 박스.
이거 은근히 놀라시겠는데? <laughs> 제일 중요한 거부터 하자.
응.
돈부터 넣자.
돈?
근데 이런 거 되게 아이디어다.
응. 엄마 아빠 건강하세요.
오빠 많이 돌리면 또 많이 날아가나 봐. 아버님, 저희가 <laughs>
아. 왔냐? 아유, 베니타 왔어? 아유, 아.
안녕하세요.
어이.
저희가 준비한 게 좀 있는데 한번 열어보실 선물이에요.
응. 아니야, 박스 같은 필요 없다. 아이씨. 괜찮다.
찾았다. 아, 용돈. 고맙네. 자.
어어어어. 어어어.
와, 와 멋있다.
됐어. 완전 귀엽다.
오케이.
뭘로? Oh my God! Oh my God! 야! Oh my God! 야! 아이, 깜짝이야. 아, my God.
원래 이렇게
Yeah, the butterfly.
오.
가짜예요, 가짜.
이 캔들이야?
아니, 이거 하고 여기 사진들.
이거는 저희 작년에 칸쿤 때 찍은 사진.
어. 어. 어, 가지고 왔구나. I love you too.
What about me?
아이, 너는 엄마가 사랑한다고 항상 얘기하잖아. 네.
이게 하이라이트가 아니에요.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이거 이제 이거
아, 또 뭐 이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이제 놀라는 건 없어요. 아, 아니다.
아빠 사진 아빠한테 주고.
놀랄 수 있지. <laughs> 더 크게 놀랄 수 있지.
어? 이거 모자 이제 빼봐. 모자를 빼. 쭉 올려. 계속 올려.
뭐야? 아이, 무슨,
그냥 올려. 쭉 올려. 계속 올려.
뭐야? 아이, 무슨 이런 걸.
이런 짓. <laughs> 이런 이쁜 짓.
야, 뭘 이런 걸 해.
<laughs>
아, 나 참, 너 참 준비해 놓은 거 있는데 한국에서 쓰라고?
뭐야 이거?
많이는 아니고 조금 세서.
용돈 쓰세요. 근데 이게 올리면 진짜야.
이거 진짜야?
진짜예요. 음.
어머.
엄마와 아빠 용돈 맛있는 거 사고.
<laughs> 어머, 세상에. 식 가지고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사드시고서.
정성이지, 보통 이거 뭐, 얼마인지 모르지. 뭐, 이거 뭐냐. 몇십억보다도 좋다. <laughs> 아니, 그 정성, 이게 너가 선물로 이렇게 준 거니까 누구 주기도 그렇고, 먹기도 그렇고, 이거 저기 뭐나, 간직해야 되겠네, 너희들이. 다음에 뭐 좋은 일이 있을 때까지.
그럼 우리한테 다시 돌아오는 거야 이게?
모르지 또. 그렇게 될런지 어떻게 될런지. 그렇게 열심히 건강하게, 건강 잘 챙기고, 건강만 해줘. 그러면 좋은 일 있겠지?
<laughs>
응. 하여튼 고마워.
아니에요.
한국까지 와주고.
아, 아니에요.
응? 이쁘다? 마음이. 신경 써주는 마음이 이쁘다. 어떻든. 글쎄, 뭐, 너희들도 뭐야. 그러니까 나이가 지금, 그러니까 지금 뭐야. 빠르지 않거든. 그러니까 생각해봐.
그렇지, 그치 엄마. 응. 그렇지, 그치 엄마. 응. 응? 베니타한테 얘기.
그러니까 네가 마음을 이제 뭐야 다 열어야 베니타가 활짝 열어주지.
나 다 열었는데? 열 거 없어 이제.
활짝 안 열었으니까.
<laughs> 나 지금 창문까지 다 열었어. 문이랑 창문까지 다 열었어.
그거 너무 쉽게 열면은 또 그거 또 그게 없잖아.
에이구, 자식아.
너도 오빠 저기 뭐야 배부터 좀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 먹을 때 있잖아. 너무 급하게 먹지 말고 천천히. 하여튼 건강하게 두 사람 잘 지내고.
하는 일이 잘 되고 건강하게 살아.
아빠가 더 건강하게 살아야지, 나보다.
시계 좋다.
시계 좋다. 난 언제 죽겠네.
근데 뭐 이렇게 해야 될 때는 어쩔 수 없지만.
Take care of yourself.
그래.
우리가
You too.
갈게.
오케이. 그래. 하여튼 고마워.
네.
그래. 하여튼
좋은 뜻으로 알아듣겠습니다.
고마워.
네.
우리 제롬하고 이렇게 만나주고 그래서 외롭지 않게 해줘서 고맙다고.
아니.
진짜 외로운데.
내가 지금 눈물 날라고 그러거든.
아, 눈물 나죠. 울지 마, 엄마.
건강 잘 챙겨주고.
네.
고마워.
어머님도 건강하세요.
사랑한다.
네.
둘 다.
오케이.
아버님도.
고마워.
네, 건강하세요.
8월달 보자.
네. 사실 부모님 뵌 게 제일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오빠가 진짜 저는 가족이 진짜 옆에 있으니까 저는 옆에 있어서 항상 그런 걸 못 느끼고 자랐거든요. 그냥 항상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살았고 그래서 외로웠던 적이 없어서 항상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시간을 좀 더 추구하는 편이 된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약간 외롭고 항상 하니까 누가 계속 옆에서 있었으면 하는 그래서 이제 그게 조금씩 이해가 되는 거였는데 부모님 만나서 오늘 <laughs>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와가지고 계속 엄마 아빠 보니까 좋냐 그러니까 좋다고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오늘이 제일 의미 있는 날이었네요.
기분 좋았죠. 저는 원래 다정하게 그런 얘기 안 하는데 뭐 사랑한다 그런 거 엄마가 항상 건강 챙기라고 얘기하고 그냥 좋죠. 오랜만에 봤으니까 자주 못 보니까.